육, 오. 현재 일 위 안정현, 이 위 안종현, 삼 위 김병환 선수. 아, 모두도 약간 혼돈이 있습니다. 일 위 안정현, 김병환, 김병환 선수가 약간 혼돈인데, 지금 안종현 선수가 여기서 조금 상위 기록을 한다면은 세 명이 굉장히 혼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아, 이 코스를 안 가시면 조금, 아, 예, 조금 양보해주세요.
기다.
일 위와 이 위 차이는 칠 초. 지금 이 위, 삼 위가 조금 붙어 있습니다. 사 위는 김승민 선수 십칠 년. 아, 좀 많이 힘드네요, 지금. 아, 사실상 지금 순위 싸움이기 때문에, 아, 네. 비켜줄 의무는 없습니다. 아, 일 위가 지금 돌아서 한 바퀴 차이 나네요, 지금. 아, 이렇게 되면 안정현 선수 일 위가 뛸 수 있는가요? 지금 특별한 큰 차이가 없으면은, 오! 일 위 안정현 이십일 회, 이 위 안종현 십일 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거의 일 렙이죠. 삼 위 김병환 선수. 오! 왠지 현지인 아닌가요? 아, 자기네들 놓치는데? 경기 시간 사 분 사십 초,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이십 초. 일 위 안정현, 이 위 김병환, 삼 위 안종현.
승민, 김승민 선수는 지금 몇 타인가요? 지금 이 초, 일 초 타이머. 어, 끝까지 돌아주세요. 끝까지. 일 위 안정현, 이 위 김병환. 아, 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추월이 좀 힘듭니다. 예, 경기 끝났습니다. 일 위 안정현, 이 위 김병환, 삼 위.